내가 너를 안고 죽으려고 하루에도 수십 번 마음을 먹었다가 여기 올 수밖에 없었단다 아가야 라고 쓴 그 엄마의 상담 내용을 보시면 우리가 바깥에서 바라보는 그런 시선, 그런 엄마도 간혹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엄마가 더 많다는 거를 좀 인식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른 아침 두꺼운 외투를 입고 서둘러 출근길에 나선다.
항상 요 시간대에 출근하시는 건가요?
9시부터 근무인데 인수인계가 있기 때문에 8시 반에는 도착하죠.
베이비박스 센터의 선임 상담사인 이혜석 씨. 전날 한 엄마와 아기가 찾아왔다고 했다.
네, 어제도 아기가 들어왔었고요. 어제 들어온 아기 같은 경우에는 상담 문의가 들어왔던 케이스고 병원에 가서 출산할 것을 많이 권유를 했고 이야기를 했는데도 엄마의 신분이 노출될 것이 두려워가지고 애기 엄마가 집에서 자가분만으로 출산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자가분만으로 출산했는데 아기에게 청색 증상이 나타나거나 안 좋은 일이 있으면 바로 119 타고 가라고 저희가 애기 엄마들에게 그렇게 조언을 하고 있거든요.
어느 때 엄마와 아이가 찾아올지 몰라 베이비박스 센터의 보육사와 상담사들은 하루 24시간 상주해야 한다.
어디다 오셨어요?
아, 마트예요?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았어.
저는 이제 여기서 상주하고 근무하는 장소. 이 엄마 같은 경우에는 상담
목적이지? 저랑 목적. 어제 배가 너무 아파서 밥을 주문해서 여기서 드시고 가라고까지 했는데 배가 아프고 잠을 못 자서 안 드시고 싶대요.
전날 아기를 데려온 엄마의 상태가 좋지 않아 걱정하는 상담사들.
어제
이들에겐 무엇보다도 엄마와 아기의 상태가 가장 중요하다.
지금 외국인 가정
지금 어떤 업무 하시는 건가요?
인수인계하는 거예요. 3교대 돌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이틀 동안 출근을 안 해서 이틀간에 있었던 모든 일들에 대해서 인수인계를 하고 있는 거예요. 뭐 청소하는 것까지 찍어요? 인수인계 끝나고 나면 간단하게 이제 여기 정리정돈 들어가고 전날 후원품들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여기 저희에게 공문 보내주셔서 문자도 읽지도 않고 그래서 저희도 이 공문을 이제 제가 2019년도 1월부터 근무했습니다. 지금 이제 6년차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사랑 공동체입니다.
앞전에 보내신 신생아 번호가 어떻게 될까요?
종이를 빼곡히 메운 출생미신고 신생아들의 번호. 이혜석 상담사는 근무를 서는 매일 아침마다 경찰의 전화가 빗발친다고 했다.
10년, 11, 12, 13, 14년도 아기까지 지금 전수조사 기간이거든요. 그런데 이 전수조사가 지금 이렇게 오래 가는 이유는 폐쇄된 산부인과가 많아요.
확인이 안 되다 보니까
그렇죠. 누구누구의 엄마가 산부인과에서부터 나타나야 되는데 예방접종 기록은 있지만 누구의 엄마의 아기라는 게 안 된 아기인데.
신고가 안 된 아기인 거죠. 그럼 보통 베이비박스로 먼저 전화를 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래서 확인하는 거죠.
상담을 받은 그 저기
받았는지 전화를 했는지 여기 보고됐는지. 보류된 게 많아요. 왜냐하면 찾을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류 중. 보호자를 못 찾는 경우죠.
아, 그럼 그 아기들은 보통 시설에 있거나 이런,
확인할 수 없는 경우. 그렇죠. 그럴 경우도 있고 어디 있는지 모르는 경우도 있고. 여기에다 확실히 갖다 줬다? 그러면 맞는 거예요, 선생님. 지금 초창기란 말이에요. 상담을 하면서 제일 중점에 두는 부분은 엄마와 아기의 건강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엄마들은 일단 저희에게 홈페이지나 전화로 오는 상담을 하는 엄마들의 경우는 병원을 가지 않는 케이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엄마를 설득하는 거는 엄마 병원에 꼭 가셔야 됩니다. 병원에 꼭 가야 되는 거예요. 어떤 엄마는 자가분만으로 출산을 했는데 저희가 얘기하거든요. 자가분만으로 출산했으면 반드시 병원 가서 진료 받으시고 치료 받으시기 바랍니다라고 얘기하는데 잘못하면 염증 생길 수 있잖아요. 출산 후유증으로. 그런데 엄마들이 이력에 남는 게 두려워갖고 안 가는 케이스가 많거든요. 그 다음에 상담할 때 중점을 두는 부분은 엄마들의 양육입니다. 양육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아기와 엄마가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왜냐하면 엄마들에게 베이비박스에 아기를 보호시켰다는 게 어쩌면 엄마들에게도 트라우마로 남을 수 있거든요. 죄책감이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엄마들이 아기를 양육할 수 있도록 설득하는 부분이 저희 상담사들의 제일 큰 주된 내용입니다.
어느덧 찾아온 직원들의 점심시간. 오전부터 바쁜 업무 탓에 이들의 점심시간은 매번 들쭉날쭉하기 일쑤다.
예, 선생님은
라면 먹을까요? 잠깐만요.
라면? 아이, 컵밥 먹어요.
자, 선생님 그러면 얘는 아주 조그마한 냄비. 그냥 일단
삼겹살이랑 먹으면 짱이야.
오! 이거 맛있으면 등뼈찜도 맛있다, 쌤.
그래, 등뼈찜, 돼지 등뼈찜 짱이라니까.
이거? 응. 맞아, 맞아.
간편식품으로 빠르게 식사 준비를 마친 직원들. 차려진 음식들을 들고 이들은 휴게실이 아닌 상담실로 향했다.
아기를 잘못하면 밖에다 놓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2층보다는 여기서 드시는 게.
네, 그렇죠. 항상 여기서 관할하면서 보면서 위기 아동이 없게끔 만들어가는 게 여기서 식사하는 이유거든요. 아, 이러면 안 돼.
밀착 취재, 밀착 취재.
여태까지 이런 취재는 없었는데.
네네, 앞집에 있어요. 제가 갈게요.
키트 작업하는 공간이에요. 이제 지난주에 키트가 나가가지고 지금 여기 비어져 있는 이 공간에 기저귀가 다 채워져야지 모두 전체 나갈 수 있는 양이 되거든요. 그래서 매주 오는 팀들이 키트 바구니를 만들고 키트 박스에 들어갈 물품들에 대해서 정리정돈이 들어가거든요. 이게 지난주에 키트 바구니가 작업이 다 끝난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뭐가 쓰여져 있냐면 애기 엄마 이름이 다 쓰여져 있어요. 맞춤 박스이기 때문에 저희는 애기 옷을 보내달라 그러고 내복을 보내달라 그러고 그런 것들을 저희에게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면 엄마 이름이 쓰여진 이 바구니에 다 담는 거예요. 주방세제. 베이비박스에 왔다가 상담사들의 설득에 의해서 아기 엄마들이 아기를 양육하는 가정만 지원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주변의 커뮤니티나 낙반연에 의해서 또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미혼 양육 가정이 어려운 상황을 통보받으면 저희 상담을 통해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는 아이를 낳아서 기르는데 너무 많은 돈과 에너지가 듭니다. 그런 경우에 아이를 가졌을 적에 쉽게 아이를 낳아서 기르겠다고 하는 결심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보호장치가 있나 곰곰이 생각해보면 일단 사회적 시선이 따뜻해야 될 것 같고요. 어떠한 이유로든 내가 아이를 낳아서 기를 수 없다라고 고민하는 임산부가 있다고 한다면 입양 시스템도 있고 국가입법 시스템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정보를 충분히 알려서 아이를 낳아서 기를 수 있다는 용기도 갖게 되고 아이를 키울 수 있다는 그런 환경이 있다는 안정감을 갖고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옛날 거는 또 따로 보관돼 있고요. 이거는 이제.
베이비박스에 아기를 두고 간 엄마들이 쓴 마지막 편지. 미안하다고, 사랑한다고 마음속으로 외친 엄마들의 눈물이 편지에 적힌 한 글자 한 글자에 모두 스며들어 있었다.
바깥에서는 우리 베이비박스에 오는 엄마들이 그냥 아기를 쉽게 여기에다가 유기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애기 엄마들이 여기 베이비박스에 왔을 때 아기를 그냥 팍 넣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수도 없이 그 앞에서 빙빙빙 도는 엄마들이 많아요. 수없는 고민을 하고 생각을 하고 내가 정말 이 아이를 위해서 최선으로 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떤 엄마들의 편지 속에는 그런 게 있거든요. 베이비박스에 보호시킬 수밖에 없었던 사정들. 결코 그냥 쉽게 박스의 문을 열지 않습니다. 어떤 엄마는 이 동네를 몇 바퀴 돌았다고도 얘기해요. 여기 저희하고 상담하면서 그 추운 날 아기를 안고 이 아래 위가 얼마나 경사가 심합니까? 여기를 몇 바퀴를 돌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 고민과 아픔 속에서 우리 엄마들이 베이비박스의 아기를 보호시키죠. 그럼 저희가 돌아갈 때 항상 기도를 해주거든요. 꼭 찾을 수 있으면 찾겠지만 그 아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엄마가 되겠다고 그런 내용으로 이제 상담을 마무리하고 저희가 보내거든요.
3시가 조금 넘은 시각, 센터의 한 후원자가 찾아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직접 만나봤다.
제가 여기를 옛날부터 알았어요. 매스컴을 통해서. 네, 처음이에요. 근데 이제 돈을 넣어주는 거보다 그래도 제가 이제 뭐 나이가 있으니까 시간도 있고 그래서 그냥 감사겸사 한번 와봤어요. 찾아서. <laughs> 그거 외에는 없어요.
후원자가 떠나고 난 뒤 센터에는 사연을 가진 또 다른 손님이 찾아왔다. 베이비박스에 맡겨진 뒤 민간시설로 옮겨진 아이를 입양했다는 김 씨. 그는 개정된 입양특례법에 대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며 어렵게 말을 꺼냈다.
저희 이제 둘째는 입양특례법 전에 2011년도 입양했고, 또 셋째 같은 경우에는 입양특례법이 생긴 다음에 2014년도에 입양을 했는데, 둘째 같은 경우는 빨리 만났어요. 태어난 지 한 20일 후에 제가 데리고 왔는데, 이 셋째는 커서 왔으니까 그만큼의 또 이 아이의 성격도 자란 환경도 있고 이러니까 녹아드는 게 힘이 들어요. 우리 입양한 가족 엄마들이나 아빠들이 얘기하는 게 빨리 와야 된다, 집에. 집에 빨리 와야지 키우는 부모도 더 사랑으로 키울 수 있고 이 아이도 더 많은 사랑을 받고, 그 전에 입양특례법이 없을 때 아무 부모한테나 아이를 입양 가게 하는 게 아니었거든요. 솔직히 힘들고 되게 복잡하고 저희 상담할 때도 그 문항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르겠어요. 문항도 막 진짜 막 1000문항도 넘고 시간도 엄청 많이 들이고 했는데, 그런 건 다 좋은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하다 보니까 집에 오는 시간들이 늦다는 거죠.
원래 입양특례법은 입양이 된 아이들이 나중에 엄마를 찾고 싶을 때 엄마를 찾을 수 있도록 엄마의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출생신고를 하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출생신고를 해야만 입양이 될 수 있다 보니까 미혼모들이 출생신고를 하게 되면 이름이 남는 것이 두려워서 출생신고를 하지 않게 되고 출생신고를 하지 못하게 되니까 그 아이들은 입양이 될 수 없어서 어떻게 보면 처음에 입법 취지와는 다르게 오히려 입양도 될 수 없고 출생신고도 되지 않은 아이를 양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안타까운 사실인데요. 원래 아이의 알 권리라고 하는 것이 핵심이었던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양부모 입장에서는 양부모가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조사도 하고 이 양부모와 이 아이가 맞는지 매칭하는 작업도 필요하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었고 법원이 그런 판단을 하게 돼서 입양하는 데 좀 더 신중할 수는 있지만 조금 더 절차는 복잡해졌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어느새 시간이 흘러 다가온 보육사의 휴식 시간. 보육사가 휴식을 취하는 동안 상담사들은 봉사자들과 함께 아기들을 돌봐야 한다.
상담사가 휴가를 낼 때는 대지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 안에 시간이 안 되는 경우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구하기 어렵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휴가를 제대로 못 내요. 보육사 선생님들도 휴가 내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보육사와 교대 전 이혜석 상담사와 인터뷰를 진행한 취재진. 인터뷰를 이어나가던 도중 누군가 베이비룸의 문을 두드렸다.
그 감동과 감격이 굉장하거든요. 네!
문을 두드린 건 다름 아닌 어딘가 불안해 보이는 눈빛에 다급한 표정을 지은 한 여성. 자연분만으로 출산해 탯줄도 자르지 못한 신생아를 데려온 엄마였다.
애기 들어왔어요. 자가분만 했대요. 엄마 상담 중이라서 엄마 결정에 따라서 애가 빨리 이동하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신분이 노출될까 두려워 병원에도 가지 않고 아기를 낳았다는 엄마. 굳게 닫힌 베이비룸 속에서 이혜석 상담사와 엄마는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을까?
밤샘 봉사자가 없어서 지금 봉사자 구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오늘 밤샘 봉사 가능하실까요? 아, 아기가 갑자기 조금 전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10시까지 와주시면 돼요. 아우, 감사합니다. 늘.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갑작스러운 일들이 많아요. 봉사 취소되면 아기 들어오면 봉사도 급하게
30분쯤 시간이 흘렀을까? 상담을 마친 이혜석 상담사가 마침내 문을 열고 나왔다.
인터뷰했잖아요. 우리 엄마들이 숨을 거라고. 그리고 우리 엄마들이 전수조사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매스컴에 너무 많이 오르내려서 그 두려움 때문에 병원을 안 갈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 상태 그대로입니다. 엄마 병원 한 번도 가지 않았습니다. 언론에 노출되는 게 너무 두려워가지고 병원을 한 번도 가지 않았대요. 이렇게 바깥에 혹여나 노출될까봐 집에서 자가로 분만했습니다. 아기는 아까 이제 보육방으로 이동했고 엄마는 이제 집으로 돌아갔고.
베이비룸에 있던 취재진을 목격해서였을까? 이혜석 상담사가 집으로 돌아갈 택시를 잡아주겠다고 말했지만 엄마는 영하의 추운 날씨에도 한사코 걸어가겠다며 도망치듯 빠져나갔다고 했다.
갔나요? 벌써 가고 없네요.
그냥 가신 거예요?
예.
아이고, 이렇게 추운 날 택시 태워가지고.
상담 내내 울음을 멈추지 못했다는 엄마. 수많은 고민과 괴로움 끝에 베이비룸의 문을 두드리기 전까지 엄마는 이 근처를 몇 바퀴나 걸었을까?
지금 선생님이 산소 포화도 애기 검사하는 거거든요. 산소 포화도.
하랑아, 지금 우리 타고 있어. 기다려. 그냥 뭐 여러 가지 사례가 있지만 여지껏 제일 힘들었다고 느꼈던 때는 애기 엄마를 놓쳤었어요. 그거는 이렇게 어떤 트라우마처럼 다가오거든요. 빨리 뛰어가서 그 엄마를 붙잡았어야 되는데 그러면 그 아기의 미래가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있는데 그 엄마를 놓쳤을 때 그때가 이렇게 제일 큰 아픔으로 다가오죠. 왜냐하면 그건 저뿐만이 아니라 아마 여기 있는 모든 근무하는 상담 선생님들도 동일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아기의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에 거기에 편지에 입양이라는 단 한 글자만 써줬어도 아기는 보육시설에서도 입양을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아기에게 줄 수 있는 어쩌면 선물 같은 기회였는데 그거를 놓쳤다는 생각을 하면 지금껏 그거는 마음이 많이 아프죠.
다음 날 이른 아침, 아기가 보호됐다는 베이비박스 센터의 신고에 곧바로 도착한 경찰. 어제 들어온 신생아에 대한 유전자 검사를 실시하기 위함이다.
수고 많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침에 이제 아기를 목욕을 시켰고 경찰 입회 하에 유전자 검사를 마쳤거든요. 이제 유전자 검사를 마쳤기 때문에 경찰이 돌아가서 피보호자 인계서를 작성할 거예요. 그러면 관악구청 직원이 경찰에 들러서 그 서류를 가지고 여기 와서 9시 조금 넘으면 이제 아기를 데리고 병원으로 종합검진 받으러 이동합니다.
다음 근무자에게 전날 찾아온 엄마와 아기의 상황을 인수인계하는 이혜석 씨.
아기를 데리고 와서 별도로
아기가 관할구청에 인계돼 서울아동복지센터로 이동하는 마지막 순간만이 남았다.
선생님, 애기 수유 몇 시에 했어요?
제가 언젠가 바깥에 그 기차 안에서 아기 시신이 발견된 그거를 보고 베이비박스라도 가지, 왜 아기를 거기다 유기했는지. 맞습니다. 베이비박스라도 가지. 그런 상황이면 그 말을 꼭 전해주고 싶어요. 저희가 지원하는 게 위기의 산모만 지원하는 게 아니라 아기 법률, 그다음에 생계비, 주거환경 지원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저희에게 전화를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기를 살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엄마들이 좀 인식했으면 좋겠습니다.